생신 축하드려요. 오늘은 저희 아버지의 생일입니다. 생신입니다. <laughs>
저녁에 뭐 먹을 거야, 아빠?
왜요?
맛있다.
맛있어? 잡채?
치즈 맛있네.
담백할 거야.
맛있다, 잡채.
잡채.
오늘의 어드벤트 캘린더. 어제는 저녁에 풀어가지고 오늘은 아침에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12. 오, 비누다. 비누가 나왔습니다. 기대도 안 돼요. 맨날 똑같은 거. 초코, 초코. 오, 화이트, 화이트 초코. 요거트, 요거트 초코. 요거트 오랜만에 나왔네요. 레어템이야. 레어템은 무엇일까요? 보라돌이. 보라 색깔이 나왔습니다. 쬐까는 요것도 그 초록 알 나올 것 같은데. 맞쥬? <laughs> 요만한 크기는 항상 요 초록 알이 나오더라고요. 짠. 제일 기대되는, 이게 밑에서 막 이렇게 떨어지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뭐가 들어있을지 더 들어있을지 몰라요. 그래갖고 조금 기대가 되는 그건데.
<laughs> 많이 떨어졌네. 요거 아마 떨어진 것들일 거예요. 초콜릿이랑 아싸 먹을 거 많다. 짠. 오, 얘는 틀이에요. 아, 피자다, 피자. 피자 젤리. 오늘이 수확이 좋네. 역시 위니위니.
But be careful because if those are load-bearing walls, then you're not going down the whole place.
You tell me. Oh, I know. I'm sorry I lashed out at you, but I just don't see why we have to share our house with every stupid
Where was the kids?
We haven't told them we're selling the house. You were gonna call.
<laughs> Okay. In the den on the floor. Yeah.
<laughs> 뭐야? 뭐야 거야? 망했어. 너무 크게.
오늘의 간식 심심해서 만들었어요. <laughs>
오이가 맛있다.
어?
맛있어.
어디?
이제 마마 했나 봐. 대박이다.
뭐 했다고?
마마.
마마? 아싸, 볼 거 없었는데. Oh yeah, oh yeah. <laughs> 이게 소주잔이? 언니 거 전용이잖아. 언니 전용 소주잔. 아니거든. 누룽지탕, 고추 잡채, 볶음 짬뽕, 꿔바로, 아이스크림, 소주 맥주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. 주세요.
감사합니다.
소원 비세요, 소원 비세요.
싱글싱글.
방글방글.
야, 맛있냐?
응. 짱 맛있다.
뭐야? 성원 유치원. 대박이지. 성원?
이거 다정이네?
나를 소개.
나를 소개합니다. 예쁘고 사랑스러운 엄마, 자상하시는 우리 아빠.
<laughs> 아, 진짜 웃겨, 포즈.
뭐야? 이거 언제 찍은 거야?
아니, 포즈가 아빠 포즈야.
<laughs> 유치원 때 그린 그림이에요, 여러분.
같이 한 거겠지 뭐. 있다, 이게.
아, 이거 손 왜 이래?
아이고 참.
그림이 왜 있다고야?
<laughs> 더러운 몸. <laughs> 더러운 몸.
선생님 좋으신 분 힘들게
그림이냐, 그게?
몸이 더러워서 손톱에 때가 있는 거래.
이거를.
<laughs>
나는 커서 꼭 훌륭한 화가가 돼서 망친 건 버리지 않고 갖다 팔 거야. 그리고 열심히.
여기도 나왔네.
아씨, 갖다 팠는데.
씨.
왜? 왜?
글짓기 하라고 했더니 우리가 있는데 돼지 우리.
뭐야?
뭐 우리가 들어간 그 글을 지으라고 한 건데 돼지 우리.
우리 가족이야?
그래서 선생님이 땡하고 우리 가족.
아, 이거 선생님 쓴 거구나? 아, 개웃겨.
아빠 졸업앨범하고 니들.
판도라의 상자인데? 이건 뭐야? 아빠 건가?
아, 이거 충원고등학교.
아니, 그건 버려. 얜 버려도 돼.
이 아저씨 누구야?
뭐,
누구지? 아빠 모르는 사람이야?
모르는데? 엄마 옛날 애인인가 보네.
<laughs> 엄마 옛날 애인인가 봐. 엄마! 엄마, 이 사람 누구야?
아빠도 모르는데?
<laughs> 이 사람 누구야?
어디?
여기 기타 아저씨 누구야?
아, 이거 저기야, 사촌 동생.
<laughs>
뻥치지 마.
<laughs> 이게
뻥치지 마. 엄마 옛날 애인이야.
그래, 옛날.
옛날 그래래.
아이고, 이거 저기
그래래, 그래래. 그래래.
아, 뻥치지 마.
계산에 사는 애 사촌.
이거 애인.
헐, 이것 봐. 엄마 짱 예쁘다. 이거 봐.
순달 할아버지.
우리가 맨날 달달 무슨 달
그러니까 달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.
그래, 맞아.
키 왜 이렇게 작게? 왜 이렇게 키가 왜 이렇게 작아?
아빠 군대 가서 찍으려고 딱 품잘라는데 옆에서 책! 그러길래 그냥 깜짝 놀랐어. <laughs>
<laughs> 아 진짜 웃겨.
공기가 바짝 들어가지고. 가보가 다 한 거야.
그니까.
홍다정 피팅 모델 시절.
알아?
와, 저런 사진이 있어.
Hi. HI.
사진들 있지? 다 이쁘게 잘 나왔어.
아이씨. 언니 이거 봐.
뭐요, 그거?
이거 봤어?
이거 봐.
하와이에서 유람선에서 아빠 혼자 생쇼 했을 때야.
I knew you'd fit me like a glove the day I fell in love with the way you said my name. I know it sounds crazy, baby, try to understand me, please do. Ooh, ooh, ooh. I knew you'd fit me like a glove the day I fell in love with the pictures in my head.